안녕하세요, 여러분. 오늘은 1958년 무술생 개띠로 태어나신 분들을 위한 2026년 병오년 운세를 자세히 말씀드리려고 합니다. 2026년 병오년이 어느새 저희 곁으로 천천히 다가오고 있습니다. 이 한 해는 여러분에게 있어서 정말 특별한 의미를 지닌 시간이 될 것으로 보입니다. 그동안 마음속에 묵혀왔던 것들, 풀리지 않아 답답했던 일들이 조금씩 해결의 실마리를 찾게 되고 무겁게 짊어지고 계셨던 마음의 짐을 하나둘씩 내려놓을 수 있는 그런 해가 될 것입니다. 돌이켜보면 여러분은 참 많은 일들을 묵묵히 버텨내셨습니다. 가족을 위해서, 사랑하는 누군가를 위해서, 때로는 본인이 다치고 힘들더라도 책임을 다하며 살아오신 세월이었죠. 그렇게 헌신하며 살아온 시간들이 결코 헛되지 않았다는 것을 2026년은 여러분께 증명해 보일 것입니다. 2026년 병오년은 여러분께 이렇게 말하고 있습니다. 이제 조금 쉬어가도 괜찮습니다. 당신은 충분히 잘 해오셨습니다. 2026년 병오년의 전반적인 기운을 말씀드리자면 이 해는 드라마틱하게 급상승하는 대박운의 해는 아닙니다. 하지만 그보다 더 중요한 것이 찾아옵니다. 바로 삶의 균형과 안정입니다. 지난 몇 년간 여러분의 삶은 어쩌면 조금 흐트러져 있었을지도 모릅니다. 리듬이 깨지고 예상치 못한 일들이 연달아 찾아오면서 마음의 중심을 잡기 어려웠던 시간들이 있었을 겁니다. 작은 걱정거리가 마음 한구석에 자리 잡고 있었고 앞으로의 전망이 흐릿하게만 느껴졌을 수도 있습니다. 하지만 2026년을 기점으로 그런 흐트러진 삶의 리듬이 다시 제자리를 찾아갑니다. 차츰차츰 해결책이 보이기 시작하고 흐렸던 전망이 다시 선명하게 그려지는 것을 느끼실 수 있을 것입니다. 특히 이 해는 인간관계에 있어서 큰 성숙이 찾아오는 시기입니다. 오래도록 지켜온 인간관계들, 가족 안에서 여러분이 맡아온 역할, 그리고 무엇보다 자신의 삶을 바라보는 관점 자체가 한층 더 깊어지고 성숙해집니다. 이 흐름을 표현하자면 마치 긴 겨울이 끝나고 봄이 찾아올 때 창문을 살짝 열었을 때 들어오는 은은한 바람 같다고 할 수 있습니다. 거세지도 차갑지도 않지만 분명히 느껴지는 따뜻하고 부드러운 기운. 그것이 2026년 여러분께 찾아올 기운입니다. 급하게 무언가를 이루려고 하지 마시고 천천히 이 흐름을 받아들이시면서 삶의 균형을 되찾아가시기 바랍니다. 그것만으로도 2026년은 충분히 의미 있는 한 해가 될 것입니다. 1958년생 개띠 분들의 2026년 재물운에 대해 말씀드리겠습니다. 솔직히 말씀드려서 2026년은 대박이 터진다거나 확 벌어들인다는 식의 극적인 재물운의 해는 아닙니다. 하지만 그것이 결코 나쁜 의미는 아닙니다. 오히려 더 중요한 형태의 재물운이 찾아옵니다. 2026년 여러분의 재물운은 지키는 운입니다. 지출이 차분하게 정리되고 쓸데없이 돈이 새어나가는 일이 줄어들며 잃을 것이 확연히 감소하는 그런 흐름입니다. 특히 2024년부터 2025년 사이에 갑작스러운 지출이 있으셨던 분들, 예상치 못한 곳에 마음 쓰고 돈을 써야 했던 분들이 계실 텐데요. 2026년에 들어서면서 그런 상황들이 부드럽게 정리되기 시작합니다. 건강 관련 지출이었든, 가정사와 관련된 지출이었든, 자녀나 손주를 위한 지출이었든 간에 그동안 빠져나갔던 돈의 흐름이 잠잠해지고 안정을 찾게 됩니다. 옛말에 돈이 들어오는 흐름보다 돈이 새지 않는 흐름이 더 복이라는 말이 있습니다. 2026년은 바로 그런 해입니다. 구체적으로 보자면 불필요한 지출이 눈에 띄게 감소합니다. 그동안 습관처럼 쓰던 돈, 꼭 필요하지 않았는데도 쓰게 되던 돈들이 자연스럽게 줄어듭니다. 건강이나 가정과 관련된 큰 지출이 정리됩니다. 2024년에서 2025년에 병원비나 가족을 위한 큰 지출이 있었다면 2026년에는 그런 일들이 마무리되면서 지출이 안정됩니다. 작은 수입이 꾸준히 유지됩니다. 크게 벌지는 않아도 매달 들어오는 작은 소득이나 수입원이 안정적으로 유지되면서 마음의 안정을 가져다 줍니다. 안정된 현금 흐름이 형성됩니다. 들어오고 나가는 돈의 균형이 맞춰지면서 통장 잔고가 급격히 줄어드는 일 없이 유지되는 흐름이 만들어집니다. 이런 형태로 2026년 여러분의 금전 흐름은 균형을 찾아갑니다. 다만 한 가지 당부드리고 싶은 것은 새로운 투자나 큰 사업에 대한 계획은 신중하게 접근하시길 바랍니다. 2026년은 공격적으로 나가기보다는 수비적으로 재물을 지키는 것이 훨씬 유리한 해입니다. 누군가 좋은 투자처를 소개한다거나 수익이 보장된다는 이야기를 한다 하더라도 생각보다 수익이 낮거나 리스크가 클 수 있습니다. 지키는 재물운으로 한 해를 가시는 것이 가장 현명한 선택입니다. 지금 가지고 계신 것을 잘 관리하고 불필요한 지출을 줄이고 안정적인 흐름을 유지하는 것. 그것이 2026년 재물운의 핵심입니다. 2026년은 사람과의 관계에 있어서 정말 특별하고 부드러운 기운이 흐르는 해입니다. 여러분께서 그동안 인간관계에서 느끼셨던 서운함이나 아쉬움, 혹은 약간의 거리감 같은 것들이 2026년에는 자연스럽게 녹아내리는 경험을 하실 수 있습니다. 특히 가족과의 관계에서 큰 변화가 찾아옵니다. 멀어졌던 가족 구성원과의 관계가 문득 다시 이어지기도 하고, 오랫동안 풀리지 않았던 갈등이 어느 순간 봉합되는 계기가 생기기도 합니다. 그동안 마음속으로만 저 사람과 다시 가까워졌으면 하고 바라왔던 가족이 있다면 2026년에는 그 관계가 자연스럽게 회복될 가능성이 큽니다. 누군가 먼저 연락을 하거나 작은 계기를 통해 다시 대화가 시작되거나 아니면 가족 모임에서 오랜만에 마주치면서 마음이 풀리는 일이 생길 수 있습니다. 더욱 중요한 것은 2026년에는 여러분의 의견이나 조언을 주변에서 자연스럽게 받아들이는 흐름이 강해진다는 점입니다. 그동안 뭔가 말을 해도 잘 안 들리는 것 같고 여러분의 생각이 존중받지 못하는 것 같아 속상했던 적이 있으셨다면 2026년에는 그런 일이 확연히 줄어듭니다. 가족 안에서 여러분은 다시 한번 중심 역할을 하게 됩니다. 자녀들이 중요한 결정을 앞두고 여러분께 조언을 구하러 오기도 하고 손주들이 할머니, 할아버지의 말씀을 더 잘 따르게 되기도 합니다. 가족들이 모였을 때 자연스럽게 여러분을 중심으로 대화가 이어지고 여러분의 존재감이 더욱 또렷해지는 한 해입니다. 또한 손주나 자녀에게서 작지만 정말 기쁜 소식이 들릴 수 있는 시기입니다. 아이가 학교에서 상을 받았다거나 취업에 성공했다거나 손주가 태어났다거나 혹은 자녀가 승진을 했다거나 하는 식의 경사스러운 소식이 여러분의 마음을 따뜻하게 해줄 것입니다. 가족의 생일이나 기념일, 명절 같은 날들이 유독 더 따뜻하게 느껴지는 해이기도 합니다. 특별한 일이 없더라도 가족들과 함께 밥을 먹고 이야기를 나누는 그 시간 자체가 행복하게 느껴지는 순간들이 많아집니다. 가족뿐만 아니라 오랜 친구들과의 관계도 좋아집니다. 오랫동안 연락 없이 지내던 지인에게서 갑자기 전화나 문자가 오기도 하고 옛날 동창이나 친구들과 다시 만나는 자리가 마련되기도 합니다. 그런 자리에서 옛날 이야기를 나누면서 그때 참 좋았지 하고 웃으며 추억을 나누는 시간이 여러분께 큰 위안이 될 것입니다. 2026년 사람과의 관계는 여러분께 가장 큰 복이 될 것입니다. 마음을 열고 따뜻하게 맞이하시면 그 따뜻함이 배가 되어 돌아올 것입니다. 1958년생 개띠로 태어나신 분들은 평생을 책임감과 의리로 살아오신 분들이 많습니다. 여러분은 자신보다 남을 먼저 생각하고 가족을 위해서라면 본인의 희생쯤은 당연하게 여기며 살아오셨습니다. 해야 할 일이 있으면 묵묵히 해내고 힘들어도 내색하지 않고 누군가에게 짐이 되고 싶지 않아서 속마음을 감추고 살아오신 시간들이 많았을 것입니다. 그러다 보니 마음속에는 작은 서운함들이 쌓였을 수 있습니다. 내가 이렇게까지 해줬는데 왜 알아주지 않을까? 내 마음은 누가 알아줄까? 나도 가끔은 기대고 싶은데 하는 생각들이 가슴 한구석에 자리 잡고 있었을지도 모릅니다. 2026년은 그런 마음속 깊이 쌓였던 피로감과 서운함이 뒤로 쏘풀리는 해입니다. 이 해 여러분은 중요한 깨달음을 하나 얻게 됩니다. 내가 잘못 살아온 게 아니었구나. 내가 했던 선택들이 결국 나를 여기까지 데려왔구나. 나는 충분히 잘해왔고 충분히 가치 있는 사람이구나. 이런 깨달음이 어느 순간 가슴속에서 솟아오릅니다. 누군가 특별히 말해주지 않아도 스스로 그것을 느끼게 됩니다. 그리고 자신을 다시 인정하는 마음이 커집니다. 그동안 감정을 억누르며 살아온 분이라면 2026년은 그 감정들이 자연스럽게 정리되는 시기입니다. 울고 싶었던 순간들, 화가 났지만 참았던 순간들, 기쁘지만 혼자만 삼켰던 순간들이 조용히 떠올랐다가 차츰 사라지면서 마음이 한결 가벼워지는 것을 느끼실 수 있습니다. 또한 2026년에는 자신을 위한 시간을 가져도 괜찮다는 마음의 허락이 생깁니다. 그동안은 내가 쉬면 안 돼, 내가 놀면 안 돼 하고 스스로를 다그쳤다면 이제는 나도 좀 쉬어야지, 나도 좋아하는 거 하면서 살아야지 하는 마음이 자연스럽게 올라옵니다. 그 마음을 따라가세요. 좋아하는 드라마를 보거나 친구를 만나거나 산책을 하거나 혼자만의 시간을 가지는 것, 그런 작은 것들이 2026년 여러분의 마음을 더욱 풍요롭게 만들어줄 것입니다. 2026년은 여러분이 스스로에게 고생했어, 잘했어 하고 토닥여주는 해가 되기를 바랍니다. 2026년 병오년의 건강운에 대해 말씀드리겠습니다. 전반적으로 크게 나빠지는 흐름은 없습니다. 갑자기 큰 병이 찾아온다거나 입원을 해야 하는 상황이 생긴다거나 하는 급격한 변화는 보이지 않습니다. 하지만 그렇다고 해서 방심해서는 안 됩니다. 2026년은 오래된 생활 습관과 몸의 피로를 다시 한번 돌아보고 점검해야 하는 해입니다. 몸이 보내는 작은 신호들을 놓치지 말아야 합니다. 특히 다음 부위들은 미리 신경 쓰시면 큰 복이 됩니다. 첫째, 무릎과 관절입니다. 1958년생 분들은 이제 관절이 약해지기 시작하는 나이입니다. 계단을 오르내릴 때 무릎이 시큰거리거나 아침에 일어날 때 관절이 뻣뻣하게 느껴진다면 절대 가볍게 넘기지 마세요. 관절 영양제를 챙겨 드시고 무리한 운동은 피하시며 따뜻하게 관리하는 것이 중요합니다. 둘째, 혈압입니다. 혈압은 나이가 들면서 자연스럽게 주의해야 하는 부분입니다. 정기적으로 혈압을 체크하시고 짠 음식을 줄이며 스트레스를 받지 않도록 마음을 편안하게 유지하시는 것이 중요합니다. 혈압약을 드시는 분이라면 꾸준히 복용하시고 절대 임의로 끊거나 거르지 마시기 바랍니다. 셋째, 심혈관 건강입니다. 가슴이 답답하거나 숨이 차거나 어지러운 증상이 있다면 반드시 병원을 방문하셔야 합니다. 특히 2026년 여름철에는 더위로 인해 심장에 부담이 갈 수 있으니 무더운 날씨에는 외출을 자제하시고 시원한 곳에서 충분히 휴식을 취하시기 바랍니다. 넷째, 소화기 계통입니다. 소화가 잘 안 되거나 속이 더부룩하거나 식욕이 떨어지는 증상이 있다면 식습관을 점검해 보셔야 합니다. 과식을 피하시고 기름진 음식이나 자극적인 음식을 줄이며 소화가 잘 되는 부드러운 음식 위주로 드시는 것이 좋습니다. 특히 주의하셔야 할 시기는 6월부터 9월 사이입니다. 이 시기에는 몸이 조금 무겁게 느껴지거나 컨디션이 들쭉날쭉해지는 경향이 있습니다. 어떤 날은 괜찮다가도 어떤 날은 갑자기 피곤하고 기운이 없는 날이 반복될 수 있습니다. 하지만 이 시기만 잘 관리하시면 연말로 갈수록 건강이 오히려 상승하는 흐름으로 바뀝니다. 여름철 관리가 곧 하반기 건강을 좌우한다고 보시면 됩니다. 건강을 위해 권해드리고 싶은 것들이 있습니다. 적당한 운동을 하세요. 무리한 운동은 오히려 독이 되지만 가벼운 산책이나 스트레칭, 체조 정도는 매일 하시는 것이 좋습니다. 특히 아침 산책은 기분도 좋아지고 혈액순환에도 도움이 됩니다. 몸을 따뜻하게 유지하세요. 찬 음식이나 찬 바람을 피하시고 항상 몸을 따뜻하게 유지하는 것이 중요합니다. 특히 배와 발을 따뜻하게 하면 전체적인 건강이 좋아집니다. 규칙적인 식습관을 유지하세요. 세 끼를 거르지 마시고 일정한 시간에 식사하시며 천천히 꼭꼭 씹어서 드시는 것이 중요합니다. 충분한 수면을 취하세요. 잠이 보약입니다. 밤 10시에서 11시 사이에 주무시고 최소 7시간 이상 숙면을 취하시는 것이 건강의 기본입니다. 무엇보다 중요한 것은 1958년생 분들은 2026년에 무리하지 않는 것이 가장 큰 행운으로 이어진다는 점입니다. 이 정도는 할 수 있어. 젊은 사람들 앞에서 약한 모습 보이기 싫어 하는 마음에 무리하시는 분들이 계신데 2026년만큼은 그런 마음을 내려놓으시기 바랍니다. 할 수 있는 만큼만 하시고 힘들면 쉬시고 도움이 필요하면 주변에 요청하시는 것이 건강을 지키는 가장 확실한 방법입니다. 2026년 병오년을 맞이하는 1958년생 개띠 분들께 특별히 도움이 되는 행운의 색과 물건들을 소개해드리겠습니다. 첫 번째, 베이지색과 아이보리색입니다. 차분하고 편안한 베이지색과 아이보리색은 2026년 여러분의 안정을 상징하는 색입니다. 이 색상의 옷을 입으시면 마음이 평온해지고 주변 사람들에게도 편안한 인상을 줍니다. 특히 중요한 자리나 가족 모임이 있을 때 베이지색 계열의 옷을 입으시면 좋은 기운이 흐릅니다. 두 번째, 연한 초록색입니다. 새싹이 돋아나는 듯한 연한 초록색은 치유와 회복을 상징합니다. 2026년 여러분의 마음이 치유되는 해인 만큼 연한 초록색 소품을 가까이 두시면 좋습니다. 초록색 식물을 키우시거나 초록색 쿠션이나 담요를 사용하시는 것도 좋습니다. 세 번째, 따뜻한 황토색과 갈색입니다. 대지의 색인 황토색과 갈색은 안정과 건강을 상징합니다. 특히 건강운을 높이고 싶으신 분들은 갈색 계열의 속옷이나 양말을 착용하시면 좋습니다. 침구류를 황토색이나 갈색 계열로 바꾸시는 것도 추천드립니다. 네 번째, 부드러운 하늘색입니다. 맑은 하늘을 닮은 연한 하늘색은 마음의 평화와 희망을 가져다 줍니다. 특히 감정이 복잡하거나 마음이 답답할 때 하늘색 옷이나 소품을 보시면 마음이 한결 가벼워지실 것입니다. 반대로 2026년에는 너무 강렬한 빨간색이나 검은색은 가급적 피하시는 것이 좋습니다. 특히 전신을 검은색으로 입는 것은 기운을 무겁게 만들 수 있으니 밝은 색과 함께 조화롭게 착용하시기 바랍니다. 다음은 행운의 물건을 추천드립니다. 첫 번째, 옥 장신구입니다. 옥은 예로부터 건강과 장수를 상징하는 보석입니다. 특히 1958년생 분들에게 2026년은 건강관리가 중요한 해인 만큼 옥 팔찌나 옥 목걸이를 착용하시면 건강운을 높일 수 있습니다. 비싼 것일 필요는 없습니다. 작은 옥 장신구라도 정성스럽게 착용하시면 충분합니다. 두 번째, 나무 소재의 염주나 팔찌입니다. 나무는 생명과 성장을 상징합니다. 특히 향나무나 백단향 같은 향기로운 나무로 만든 염주나 팔찌를 손목에 차시면 마음의 안정에 큰 도움이 됩니다. 걱정이 많으실 때 염주를 만지작거리면 마음이 차분해지는 효과가 있습니다. 세 번째, 작은 식물이나 화분입니다. 집안에 작은 화분을 두시는 것을 강력히 추천드립니다. 특히 공기정화 식물인 스파티필름, 산세베리아 또는 작은 다육식물 같은 것들이 좋습니다. 매일 물을 주고 가꾸면서 생명의 기운을 느끼시면 그것이 곧 여러분의 생명력으로 연결됩니다. 베란다나 거실, 창가에 두시고 아침마다 인사를 건네보세요. 네 번째, 편안한 실내화나 슬리퍼입니다. 발은 제2의 심장이라고 합니다. 집에서 신는 편안한 실내화나 슬리퍼를 새로 장만하시는 것을 추천드립니다. 특히 발바닥이 따뜻하게 유지되는 푹신한 소재의 것이 좋습니다. 발이 편안하면 온몸이 편안해지고 건강운도 따라옵니다. 다섯 번째, 일기장이나 수첩입니다. 2026년은 내면이 치유되는 해인 만큼 자신의 생각과 감정을 정리하는 일기장이나 수첩을 하나 준비하시는 것을 추천드립니다. 매일 한 줄이라도 좋습니다. 오늘 있었던 좋은 일, 감사한 일, 혹은 마음속 이야기를 적다 보면 마음이 정리되고 평온해집니다. 여섯 번째, 족욕기나 온열찜질기입니다. 건강관리를 위해 족욕기나 온열찜질기를 장만하시면 큰 도움이 됩니다. 특히 무릎이나 관절이 안 좋으신 분들은 온열찜질기로 따뜻하게 관리하시면 통증이 많이 완화됩니다. 저녁에 족욕을 하시면 하루의 피로가 풀리고 숙면에도 도움이 됩니다. 일곱 번째, 작은 방석이나 등받이 쿠션입니다. 허리와 등을 편안하게 해주는 방석이나 쿠션은 2026년 건강 운을 지키는 데 큰 도움이 됩니다. 소파에 앉을 때, 식탁 의자에 앉을 때 사용하시면 자세도 좋아지고 허리 통증도 줄어듭니다. 여덟 번째, 향기로운 차입니다. 마음의 평화를 위해 좋은 차를 준비해 두시는 것을 추천드립니다. 국화차, 대추차, 생강차, 오미자차 같은 전통차들이 좋습니다. 하루에 한 번 천천히 차를 우려 마시는 시간을 가지시면 그 자체로 힐링이 됩니다. 집안에서는 남동쪽이나 남쪽 방향에 밝은 조명을 켜두시거나 저쪽에 자주 앉아 계시면 좋은 기운을 받으실 수 있습니다. 가능하다면 남동쪽 방향으로 머리를 두고 주무시는 것도 좋습니다. 2026년에는 집안을 깨끗하고 정돈되게 유지하시는 것이 중요합니다. 특히 현관과 거실, 침실은 항상 깔끔하게 정리하시고 오래된 물건 중에 안 쓰는 것들은 과감히 정리하시는 것이 좋습니다. 새로운 기운이 들어올 공간을 만드는 것입니다. 이런 행운의 색과 물건들을 활용하시되 가장 중요한 것은 여러분 자신의 마음가짐입니다. 긍정적인 마음으로, 감사하는 마음으로 하루하루를 보내시는 것이야말로 가장 큰 행운을 부르는 비결입니다. 자, 이제 2026년 병오년 1958년생 개띠 운세를 마무리하겠습니다. 2026년은 여러분의 삶에 새로운 희망이 조용히 밀려오는 해입니다. 화려하게 빛나는 한 해는 아닐 수 있습니다. 누가 봐도 대단한 일이 일어나는 해는 아닐지도 모릅니다. 하지만 그것이 중요한 게 아닙니다. 2026년은 조용하게, 그러나 깊이 있게 여러분의 삶이 안정되고 따뜻해지는 해입니다. 마치 난로 앞에 앉아 있을 때 은은하게 퍼지는 온기처럼 2026년의 기운은 여러분의 삶 구석구석을 부드럽게 감싸줄 것입니다. 그동안 너무 많이 버텨오셨습니다. 너무 많이 참으셨고 너무 많이 애쓰셨습니다. 이제는 그 무게를 조금씩 내려놓아도 됩니다. 이제는 여러분도 행복할 자격이 있습니다. 2026년 병오년은 여러분께 이렇게 말하고 있습니다. 지금까지 정말 잘 살아오셨습니다. 당신이 해온 모든 선택들, 걸어온 모든 길들이 틀리지 않았습니다. 이제는 조금 미소 지을 시간입니다. 이제는 당신이 행복해질 시간입니다. 2026년 한 해 동안 건강하시고 평안하시고 무엇보다 행복하시기를 진심으로 기원합니다. 감사합니다.